자, 리선권이 목구멍에 냉면이 넘어가냐라는 말을 놓고 교묘하게 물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냉면에다가 물을 타가지고 냉면에 물을 타면 어떻겠습니까? 싱겁겠지요. 아주 싱거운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 가 자리에 앉았던 사람 중에서 몇 명 앉았어요? 북한 사람 둘이 빼놓고는 5명 앉았어요. 5명 다 대기업의 어쨌든 회장들입니다. 이 5명이 지금 홍영표 민주당 원내총무가 그런 일이 있었냐고 전화를 걸어서 물어보면 그렇다 말을 하는 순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엿대버리지 않겠습니까? 아주 질근질근 씹어서 돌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그런 소리 못 들었는데 하고 꽁무니를 빼겠지요. 이제 그런 걸 갖고 또 신문사가 언론사가 하나 전화할 거니까 그거 다 이야기 좀 해주라. 요런 개연성이 있지요. 아유 뭐 그냥 제가 좀 빠졌으면 좋겠는데 아유 그래도 확인 좀 해줘야 됩니다. 그럼 또 전화했겠지요. 네, 못 들었다. 그럼 뭐라고 했냐? 그냥 빈손으로 왔냐 하는 소리만 뭐 한 것 같아. 뭐 요렇게 하니까 목구멍에 냉면이라는 말은 없고 빈손으로 왔냐. 경협 프로젝트라도 갖고 왔으면 잘 해줬을 건데 요렇게 이야기를 했을 뿐이다. 뭐 이렇게 말을 지금 흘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냉면이 목구멍에 넘어갔냐라고 아는 말을 했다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 애초에 국회에서 조명균이한테 그런 말을 들었냐 하니까 비슷한 말을 전해 들었다 이랬고, 나중에는 전해 전해 들었다라다가 이제 조명균이는 국회에서 어제 이제 여권이 그런 말 없었다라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그러는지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내가 말로 뭐라 하는 건 적절치 않다. 공식 경로로 들은 것도 아니다. 그렇게 또 말을 바꿨습니다. 국회 국정감사에서는 리선권이가 그런 소리 했다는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고 북측은 남북관계에 속도를 냈으면 했다 이랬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국정원장이 만약에 안 했는데 그런 걸 물었으면 서훈이 뭐라고 했겠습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해야지요. 없었다고. 국정원장이 그런 거 제일 잘 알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뭐라고 했어요? 그날 국정원의 비공식 요원들이 수두룩하게 행사장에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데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건 국정원이 사실상으로 사실을 확인했으니까 그렇게 말을 했겠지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이제는 마치, 예? 그런 이야기 자체가 허위인 것처럼 만들어서 이런 이야기가 소모적이다라고 말하지 마라 이렇게 몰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냉면 말을 했든 안 했든 관계없이 하나 확인된 건 있죠. 불쾌해서 돈 지금 안 내놓고 투자 안 하니까 하루 반을 기다렸다가 불쾌해서 돈 내놔라 소리 했다는 거. 그 돈 뜯으려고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 냉면이 목구멍에 내리 들어가 뭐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 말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빈손으로 와가지고 냉면만 잘 처먹냐 이런 이야기를 한 거는 분명한 사실이지 않습니까? 자, 그와 관련된 보도를 보면 이 냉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갑니까 하는 말한 자리에서 기업들이 뭘 제안하고 프로젝트를 가져왔으면 잘해줄 수 있었을 텐데라고 말을 분명히 했다라는 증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시 그 옥류관 오찬에 참석했던 한 인사는 그러니까 헤드 테이블 거기 앉았던 사람이겠죠. 헤드가 아니라 이건 두 번째인데 헤드는 아마 남북의 당국 관계자가 앉았고 최고위, 여기는 그 다음 수순쯤 되는 사람이 앉은 겁니다. 그때 리선권이가 우리는 이렇게 음식을 많이 준비했는데 빈손으로 왔습니까? 라는 말을 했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나는 듣지 못했다. 이제 이렇게 말을 해야 되겠지요. 그러면서 그러나 프로젝트를 가져왔으면 하는 말은 들었다. 참 재벌 총수쯤 되면서 사는 거 참 비루합니다. 네? 자, 그런데 당시 오찬 참석자들을 포함한 복수의 소식통에 따르면 리선권이 냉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갑니까? 라고 말했던 것은 대기업 A 총수가 <laughs> 냉면에 사리를 추가했던 게 계기가 되었다는 거죠. A 총수가 냉면 한 그릇을 다 먹은 뒤에 냉면 사리를 여기 좀 더 주세요. 한국 같으면 그래 안 하고 가오 있게 비서보고 이래 이래 하면 가면 아, 냉면 더 갖고 오라 이렇게 했을 건데 북한에 뭐 혼자 달랑 갔으니 안내원 동무 냉면 한 사리 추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겠지요. 그러니까 그 모양을 보던 이성거이가 이것들이 돈은 안 갖고 오고 빈손으로 와가지고 냉면은 잘 처먹네 속으로 이제 욱했겠지요.
이 사람은 건달입니다. 북한의 군인 중에도 엘리트가 아닌 상건달인데 김영철이 밑에서 강성으로 보조를 잘 맞춘 따까리예요. 그래서 지금 반관 반민조직 비슷한 조통위의 차관급 조통위 위원장을 시켜준 거예요. 북한의 행정부의 공식적인 기구라기보다는 약간 옆에 있는 변두리 기구잖아요. 근데 이게 대남 선전 공작을 담당하고 있으니까 통일부의 파트너가 되어서, 국정원이나 통일부의 파트너가 되어서 요즘 통전부보다도 더 잘 나가죠. 그래서 리선거이가 지금 남한을 길을 잘 들인다고 소문이 나가 김정은이가 신임하니까 이게 이제 어깨에 힘이 들어가 가지고 딱 그걸 보니까 꼴보기가 싫었던 겁니다. 이 자식들 돈 많다고 소문은 나놓고 북한에 그냥 맨입 들고 와가 우리 가난한 북조선에서 겨우 차린 이 냉면을 처먹는 꼬라지를 보니까 그냥 확 엎어버리고 싶다. 이래서 한 개 더 시켜 먹는 걸 보고 목구멍에 냉면이 너무 갑니까? 충분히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전황이 있고, 빈손으로 그렇게 우리는 이래 차렸는데 와가지고 그러느냐, 어? 너네들이 뭘 좀 갖고 투자를 하고 했으면 잘해주었을 건데, 그러니까 밥값도 못하는 자식들이라고 지금 그 말을 한 거죠. 그래서 굳이 그렇게 이야기를 안 해도 되는데 그런 말을 하니까 분위기가 싸해졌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북측이 여러 차례 정주영 회장을 언급하면서 정 회장은 안 그랬는데 즉각적인 투자 결정을 요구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날 밤에, 그 다음에 둘째 날 아침에, 오전 일정에 계속 북한의 그 교묘한 방식으로 재벌 회장들을 보고 투자 결정을 압박했을 거예요. 그런데도 이 사람들이 사전에 교육받고 온 대로 멍청한 영구 흉내를 내고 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억지로 삭히고 있다가 냉면사리 한 그릇 더 시키는 걸 보고 그냥 폭발해버렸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리선거이가 이런 말을 한 것 같은데, 서훈도 국정원에서 열린 정보위원회 국감에서 사실이라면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 조명균이 이야기나 서훈 국정원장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런 말을 한 정황이 맞는데 굳이 그걸 홍영표가 총대를 메고 전화를 돌려가 들었느냐 물으니 기업인들이 들었다고 할 수 있겠어요? 이번에 갈 때 정황을 한번 봅시다. 가기 전날 아주 오래전에 벌어졌던 에버랜드 노조 응? 파괴 공작에 대해서 경찰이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에버랜드를요. 그러니까 이재용이, 제가 그때 뭐라 했습니까? 북한에 가는데 가기 전날 저걸 뒤졌으니 이재용이 북한에 가서 투자하라는 압박밖에 더 되는 거냐. 북한 가는 이재용이 마음을 엄청 무겁게 해가지고 북한에 가서 내가 투자하지 않고 그런 말 안 해주고 한국으로 오면 왔을 때 뭐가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도록 정신적인 압박을 하기 위해서 경찰을 옛날 일로 투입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방송을 오래 들으신 분들은 제가 재벌들을 옹호하는 사람과는 거리가 멀고 한국의 이 대기업들의 잘못은 잘못대로 그대로 규정을 해서 그런 것들이 없도록 해야 된다. 특히 정경유착이나 이런 데는 근처도 못 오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런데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뭔가 하면, 그렇다고 해서 그건 우리끼리 해결해야 될 문제지, 북한의 그런 약점들을 가지고 코 끼어서 끌고 가서 북한의 그 생떼 같은 어제는 사자라고 했는데 오늘은 하이에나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하이에나, 사자라고 부르기에는 김정은 일당들을 너무 이렇게 높게 평가한 겁니다. 이 하이에나 떼들한테 찌꺼기 뜯어먹는 거 하이에나잖아요. 이 황금알을 낳는 오리들을 그냥 통째로 먹으라고 던져준 겁니다. 근데 그놈의 오리가 알은 안 낳고 사료만 먹고 있으니까 꽥꽥 하면서 하이에나가 폭발을 해버린 거죠. 너 목구멍에 사료 넘어가냐? 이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정세현이라는 전 장관은 그 이선거위가 우리 기업인들 보고 한 게 아니라 위에 보고되기를 바라고 한 걸 거다. 자기는 점수 따지 몰라도 남북 관계를 어렵게 만들었고 그때 협박을 받은 기업인들이 투자하기가 쉽겠느냐. 그리고 철도 도로를 위한 현장 조사도 미국이 통제하는 마당에 기업인들 보고 그런 소리를 하는 거는 망치려는 거다. 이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선거위를 나무라듯 하지만은 또 기업인들을 보고 이해하라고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민주당의 홍영표는 사안을 왜 이리 키워가는지 모르겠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 사안의 본질은 뭡니까? 이선거위가 냉면이 목구멍에 넘어갑니까? 라고 해서 이재용이나 최태원이나 구광모가 기분이 나빴던 게 그게 본질이 아닙니다. 본질은 확인이 되어버렸습니다. 냉면 목구멍 말했냐 안 했냐를 하다가 절로 그래 빈손으로 와가지고 그래 어?
이 냉면이 넘어가냐? 우리는 이렇게 차렸는데 너네들은 있는 놈들이 빈손으로 와서 그냥 입으로 때우려고 하냐? 정주영은 바로 그냥 투자하겠다 하고 결정 쉽게 쉽게 하고 갔는데 그 말은 했다라는 거는 어쨌든 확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핵심은 뭔가 하면 기업인들을 북한으로 들어간 것은 결국은 기업인들이 북한에 투자하고 돈을 내도록 뜯어먹으라고 북한에 갖다 바친 거다라는 것은 확인이 됐다는 겁니다. 자, 미국이 이 방북 기업인들에 대해서 대사관이 컨퍼런스 콜 전화회의를 하겠다고 6개 그룹에다가 이렇게 전화통화를 하자 했었는데 취소가 어제 됐다고 합니다. 자, 6개 그룹에 북한에 갔다 왔던 주요 임원은 동아일보와 통화에서 어제 미 대사관으로부터 오늘 오후 약속을 취소한다고 다시 통보를 받았다. 최근 약속을 잡자고 미국이 연락을 해놓고 취소한다고 연락이 왔다는 겁니다. 또 다른 그룹 관계자도 날짜가 확정이 안 된 상황에서 갑작스레 취소 통보를 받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삼성, 현대차, SK, LG, 포스코, 현대 등 6개 그룹에 개별적으로 연락해서 컨퍼런스 콜 회의 일정을 요구를 했고, 그리고 그 내용은 대북 사업 계획이나 전망에 대한 내용을 알려달라는 거다. 이런 것이었는데 취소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움직임들이 secondary 보이콧 논란까지 나오면서 시끄러워졌는데 미국이 갑자기 취소를 한 것은 왜 그랬느냐 하면, 자, 이런 부분들이 한국이 이제 들어가면 국내의 은행과 기업들까지 미국이 내정 간섭을 하고 있다. 이렇게 한국 정부가 반미를 선동하는 도구로 쓸까봐 좀 우려를 했겠죠. 그래서 이쯤 되면 미국의 바보라도 미국의 뜻은 알려졌고 기업들은 또 알아서 투자하는 부분을 조심할 거기 때문에 굳이 성과가 이제 나왔으면 더 이상 쪼으면 그것도 또 모양이 좋지 않다. 이렇게 해서 아마 지금 미국 측이 한 발 뒤로 물러선 듯한 모양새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 정권은 이걸 가지고 목구멍 냉면이 있냐 없냐라는 소모적인 사실상 확인되기가 거의 불가능한, 확인 안 되겠죠. 정권 바뀌어야 확인되죠. 다만 지금 공통분모로 확인된 것은 기업인들한테 빈손으로 온 데 대해서 불만을 토로했다라는 것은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말이 어떤 행태로든 거칠고 불쾌한 식으로 이선거위가 짜증을 냈다라는 것은 그건 부인할 수 없는 거겠죠. 그렇다면 목구멍에 냉면이 넘어갑니까? 아닙니까? 아닙니까? 라고 했다라는 안 했다라는 것은 의미가 없는 거고, 여기서 의미 있는 것은 기업인들을 북한이 데려오라 해가 한국 정부 보고, 그래서 기업인들이 가고 싶어 간 거 아니잖아요. 가기 전날 압수수색을 한 거는 뭐겠어요? 너 북한 가서 대답 잘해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 게 다 알려지기 전에, 냉면 목구멍이 알려지기 전에 어떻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마 북한이 지금 뜯어먹는 부분에 기업인들을 참 대단히 좀 빨대를 꽂으려고 노력을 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냉면 목구멍 발언이 나오고 그 다음에 빈손으로 왔냐라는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지금 이 논란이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게 헛된 논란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기업인들을 다시는 북한에 데려가지 마라라는 거고, 기업들을 대북 사기쇼에 끼우지 마라라는 것이 교훈이지요. 민주당은 그것도 모릅니까? 그래서 지금 야당에서는 기업인들한테 입단속 들어가서 말 조심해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민주당에서는 이선거의 말이 과장된 것 같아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물을 타가지고 이것도 저것도 확인되지 않게 해서 그냥 공중으로 우주로 띄워버리는 특유의 권력이 힘을 발휘해서 하는 수법을 쓰고 있는데, 그래도 여기에서 남은 찌꺼기는 뭔가 하면 기업인들을 북한에 데리고 가서 이선거위가 협박을 해서 뜯어먹으려고 했다라는 것은 냉면 목구멍 말을 여부를 차치하고 확인된 부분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당사자 기업인들도요, 이렇게 저렇게 말을 하고 싶지 않으면 입을 쳐 닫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나도 좀 불쾌해서 그래요. 박용만이 이 정권 들어가지고 굉장히 잘 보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상공회의소 회장이고 두산이죠. 대한상의 행사장에서 기자들이 냉면 발언을 질문하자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이러니 저러니 하는 게 이해가 안 된다. 근데 이 박용만이가 지금 홍영표와 통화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 말 한 적이 없었다. 그리고 송경식 경총회장 CJ의 바지죠. 언론 인터뷰에서 현장에서 냉면 이야기를 들은 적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개별 기업 회장 삼성의 이재용이, 그리고 SK 최태원이, 그리고 이 LG의 구광모 회장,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했다 안 했다 나서기 어려우니 지금 경제단체장을 맡고 있는 기업인들이 나서서 정부 편을 들면서 지금 이걸 적당히 물타기 하는 걸 도와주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한 대기업 고위 임원은 홍영표 원내대표가 우리 회장한테 연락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우리로서는 확인하기도 곤란한 상황이다. 이렇게 시끄러워진 상황에서 누가 그 발언을 들었다고 나설 수 있겠느냐. 또 다른 재계 관계자는 정부 눈치를 보며 북한에 억지로 간 것도 모자라 거기에 북한의 수모를 당하고도 오히려 입단속을 하고 있는 지금 대기업 모습이 우리나라 재계의 위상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다. 제가 어디 가서 끌려갔다고 이야기하니까 기업인이 끌려갔다라는 증거가 있냐고 누가 또 저보고 뭐랍디다. 아니, 지금 기업의 멘트를 땄는데 뭐라고 그럽니까? 정부 눈치를 보며 북한에 억지로 간 것도 모자라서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탈북자인 김태산 씨는 페이스북에 대기업 총수들이 대통령을 따라다니다 개보다 못한 취급을 당했는데 정부 누구도 북측에 문제 제기를 못하고 있다. 옥류관 국수 한 그릇 얻어먹은 것이 훗날 얼마나 비싼 대가를 치를지 상상을 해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 신문에 보면 매티스 장관이 한미 SCM 회의에서 군사 합의를 존중한다 했고 일부 미군의 이 훈련이나 이런 것만 조정한다. 그러면서 마치 남북 간에 맺어진 군사 합의를 다 존중하는 척 이야기를 하고 북한의 NLL 인정하라는 이 촉구를 매년 해왔는데 그걸 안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매티스 장관은 11월 6일 다음 주 화요일 선거가 끝나면 물러납니다. 그리고 매티스 장관 입장에서 지금 미국 군부가 나서서 공연히 국무부가 주도하고 있는 대북쇼에 내가 물러가는 김에 재뿌리거나 또 내가 강경하게 해서 한국 정권이 미국 군부를 핑계 삼아서 또 여러 가지로 덮어 씌우기를 할까봐 좋은 게 좋다고 그래 그래 허허 하고 넘어간 부분입니다. 미국은 지금 남북 간에 맺은 어떤 걸 가지고 못마땅하고 불쾌하다고 폼페이오가 화를 내고 욕을 했다는 말도 있지만은 어쨌거나 폼페이오는 트럼프 측근이니까 뭐 계속 해먹을 거니까 그렇다 치고, 물러가는 매티스는 그래 너 마음대로 하시오, 나는 간다, 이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게 좋다고 그래 준 걸 가지고 마치 미국이 군사 합의에 대해 이견이 없다라고 해석하면, 내가 어제 미국이 전시작전권을 해주겠다고 하면서 냅다 미래사령부도 너가 하고 그 다음에 사령관도 너가 하고 우리 부사령관 할게 하니까 또 퍼싱 원칙, 2차 대전 이후에 퍼싱 원칙이 깨어졌다. 퍼싱 원칙이라는 게 미국이 외국군 밑에서 절대로 부자 안 달고 자기들이 주도한다. 그 원칙이 깨졌다고 또 떠들고 자빠졌어요. 지금 미국은요, 중요한 부분에 집중하고 나머지 부분에 너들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 그게 어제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Flexibility to fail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실패를 겨냥한 유연성이다라고 해석이 될 수 있겠죠. 그거 뭐냐? 못 먹을 떡 그래 너네 처먹어라. 이왕이면 한 박스 다 처먹으시오 하고 던져준 겁니다. 그래 먹다 얹히면 다시 토하겠지. 그래서 지금 미국의 지금 한국을 대하는 입장은 제재 부분에 대해서는 칼, 완전히 칼로 하고, 그 다음에 너가 북한하고 맺은 걸 갖고 우리가 아니라고 해봤자 너네가 되돌릴 입장도 아니니까 그거는 너 마음대로 해라. 다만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해라라는 것이 지금 미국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런 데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이것보다 앞으로 남북 간에 지금 경협이니 지원이니에 대해서 미국이 어떻게 나올 건가, 중간선거 이후에 그 대목을 집중해서 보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